베이비도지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떴다 밈코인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다 느끼실 겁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좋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밈코인 상승세가 가장 크죠. 자, 대상승장에서는 누구나 다 돈을 법니다. 차이는 2배 버는 사람, 10배 버는 사람, 100배 버는 사람 다 다르다는 것이죠. 오늘 방송은 하반기에 히든 밈코인인 우리들의 베이비도지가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100배로 올려줄 수 있는 이유들 빠르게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베이비도지 준비한 정보와 추가로 매일 공유해드리는 단기 상승 종목까지 모두 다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그럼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오늘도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단기 상승 종목 상승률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밈코인 오피셜 트럼프이고요. 자, 하루 전 약 11,000원 부근에 진입하신 분이고 매매한 지 하루 만에 큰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자, 구체적인 수익률과 수익금 관련해서는 영상 끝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베이비도지 하반기 강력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이더리움이 하반기를 주도하면서 많은 알트코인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밈코인 중심으로 폭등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작년에도 경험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다른 코인에 비해서 밈코인은 엄청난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로또 같은 코인이죠. 자, 보시는 화면은 업비트 상승률 상위 랭크된 이 코인들입니다. 7월 16일 저녁을 기준으로 상승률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코인들 중 밈코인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봉크, 오피셜 트럼프, 캐디너 독스월드, 퍼치 펭귄, 페페 등 다 이 밈코인들이죠. 이 봉크는 최근 몇 주 사이에 3배 이상, 그리고 퍼치 펭귄은 4배 이상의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내가 30%에서 40% 수익률을 기록할 때 이 밈코인 투자하는 사람들은 300%에서 400% 수익률을 올리고 있으니 배가 아프기도 합니다. 자, 이쯤 되면 밈코인을 사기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한 번쯤은 투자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밈코인에 투자하기로 마음 먹었다 하더라도 도대체 어떤 밈코인을 고를지 고민입니다. 이 퍼치 펭귄, 페페, 봉크, 도지, 시바 등 이미 많이 알려져 있고 지금 진입하기에 가격도 꽤 올라 있어서 부담스럽기도 하죠. 자, 바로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히든 밈코인이 바로 베이비도지입니다. 자, 베이비도지 재단은 밈코인의 상승 트렌드에 발맞추어서 하반기 강력한 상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X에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는데요. 다음의 사건을 어떻게 꺼낼 것이냐 라는 이 물음표를 던졌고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홀더들은 이 코인베이스 또는 업비트 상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airdrop 소식까지 들리고 있어서요. 조만간 상장 발표와 더불어서 이 airdrop 이벤트까지 진행하면 베이비도지의 엄청난 상승 기대해봐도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들의 베이비도지를 지금 당장 매수해야 하나? 그건 아닙니다. 자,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매수와 매도의 적절한 타이밍이 있기 마련이죠. 이 베이비도지 코인 분명히 좋은 코인이지만 이미 많은 이들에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오피셜 트럼프 종목처럼 이 남들이 관심 가지지 않는 유망한 종목을 미리 담아둬야 큰 돈 벌 수 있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종목 공유받고 단 하루도 안 되어서 200만 원이 넘는 큰 수익금 달성했다고 인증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 이 베이비도지와 같이 향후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남들 모르게 슬금슬금 매집해놔야 큰 돈을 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남들이 잘 모르는 이 히든 코인 지금 공개해드려볼까 합니다. 이 코인은 하반기에 반드시 주목하시길 정말 추천드리는데요. 이 일론 머스크와 이더리움 색이 모두 묻어있고 AI 섹터까지 소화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 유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지금 당장이라도 300배 이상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오르내리는 코인인데요. 국내에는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전문 트레이더들 중에서도 아는 사람들만 담고 있는 종목이라고 합니다. 25년도는 AI 섹터가 엄청난 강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이 AI 종목이 향후 로또를 터뜨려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서 한동안 오픈하지는 않았었는데요. 올해 이 다크호스로 급부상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오픈 드려볼까 합니다. 도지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언급 한번 해준다면 단번에 100배 이상 충분히 가능하고요. 심지어 챗 GPT까지도 올해 최소 80배 이상 상승 가능성을 점치고 있고요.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 블랙록조차 관심을 가지고 있기에 최근 흐름으로 본다면 이 코인 가격 무조건 터진다고 확신합니다. 게다가 일론 머스크 또한 최근에 비트코인을 대량 매입하면서 앞으로 창당할 미국 땅의 공식 화폐로 비트코인을 지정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일론 머스크의 영향 하에 있는 이 히든 코인도 무조건 터질 거 확실하고요. 투자 금액이 적으셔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돈 10,000원으로 투자해 100배만 상승해도 벌써 100만 원을 공짜로 버실 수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영상에서 공개하면 타 유튜버들이 무료로 퍼나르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 직접 공개하기는 어렵고요. 아래 010-9627-3205번으로 문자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이 땡땡 코인입니다 라고 답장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당장 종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번호 입력하고 문자 작성하기도 귀찮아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요. 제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모바일 링크를 클릭 한 번만 하시면 일일이 문자 칠 필요 없이 바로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자, 꼭 문자 보내셔서 매일매일 양질의 정보를 쉽게 받아가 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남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이런 히든코인은 여러분들이 저가에 접하기 매우 힘든 게 현실입니다. 고민하시지 말고 100% 무료니까요. 지금 당장 공유 받으셔서 매수를 하실지 고민해봐도 늦지 않습니다. 이 코인 투자하시는데 100만원, 1000만원 필요한 것도 아니고 단돈 10,000원, 50,000원으로 충분히 큰돈 벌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이번 코인 상승장에서는 꼭 큰 수익 놓치시기 말기를 바랍니다. 자, 2025년 이 AI 관련 히든 코인으로 큰 수익 올리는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떴다 밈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